연은 역풍을 맞을수록 더욱 높이 그리고 힘차게 날아오릅니다. 거친 바람을 거슬러 하늘을 자유롭게 헤엄치는 저 연들처럼 세상을 여유롭고 우아한 태도로 바라보면 우리의 삶은 더욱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지금 현대사회에서 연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다고 봅니다. 선대에는 전시에 연을 사용하기도 했고, 그리고 그 연을 만들어서 각자의 소원들을 실어서 하늘에 날려보내는 그런 어떤 전통의 계승의 의미가 있습니다. 현대에는 정말 각박한 세상 속에서 푸른 하늘의 창공에 우리의 꿈과 희망을 실어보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송액 영복. 예로부터 우리 조상들은 새해가 밝으면 나쁜 액운은 물러가고 복은 들어오라는 의미의 송액 영복이라는 글자를 연에 써서 멀리 날려보내곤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런 모습들을 흔히 볼 수 없는데요. 연날리기의 전통을 이어나가고 세계에 알리기 위해 노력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의성은 연을 주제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규모로 축제를 할 정도로 연날리기에 대한 역사와 전통을 지닌 지역입니다. 의성이 이렇게 연에 대한 역사와 전통을 확립할 수 있었던 데는 고 김유복 명인의 역할이 컸는데요. 김유복 명인은 1980년에 의성 민속연 보존회를 창립하시고 연날리기 전통 확산에 힘쓰셨던 분입니다. 김유복 명인과 민속연 보존회 회원분들은 우리나라 전통연을 알리기 위하여 노력을 많이 하셨는데요. 1977년부터 의성 전국 연날리기 대회를 시작해서 지금까지 매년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를 계승하여 국제적인 연날리기 행사로 거듭나도록 규모도 확장하고 세계의 의성군의 다양한 자연과 문화를 알리고자 2011년부터 의성 세계 하늘축제를 함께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도리온 대회는 부산에서 지금 1회 대회 때 부산에서 7명인가 올라갔습니다. 도리온 1회 대회 때가 봉황면 그 당시에는 시외버스 터미널 옆에서 그 강둑에서 했어요. 강 밑에서. 그때는 그 산에 이제 폭포 얼음이 얼고 강이 얼고 이랬습니다. 제가 1회 대회 때 참가해 가지고 그 후로 쭉 이제 대회를 참가하게 됐습니다. 아마 거의 제 생각에는 한 번도 안 빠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다가 이제 그 다행히 의성군에서 이제 안계면에서 큰 국제대회를 하니까 그것도 오히려 다행이죠.
김유복 명인, 민속연 보존회, 봉양자율방범대 등 연날리기의 전통을 잇기 위해서 애써온 많은 사람들. 의성 세계 하늘축제는 이들의 노력과 염원을 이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연문화를 알릴 수 있도록 고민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제가 연축제 사무국장, 하늘축제 사무국장으로 된 거는 2, 3년밖에 되지는 않습니다. 9회까지 이끌어오면서 제가 사무차장으로만 일했었는데요. 그분들이, 사무국장님들이 이제 운영하시거나 또 국내외 연사들이 연을 날리실 때 조금만 더 보완했으면 좋겠다는 것이 국내 전국 연날리기 연사들을 좀 더 신경을 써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편하게 그리고 쉽게 다가올 수 있는 그런 대회, 그런 전국 대회 축제로 만들고 싶고요. 그리고 다양한 연들을 보여주고 싶은데 아직도 해외에서 오지 못한 선수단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달래고자 해외 영상 카이트를 콘테스트를 해서 그분들이 자기가 날리는 연이 무엇이고 자기 나라의 전통적인 연이 어떤 건가 이런 거 소개하는 거 프로그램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 프로그램을 즐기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해외 연사들이 그 영상을 보는 우리의 국민들을 보고 감동받아서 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세계 하늘축제에 코로나로 인해서 참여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안타깝지만은 직접 시간적 제약 때문에 우리 의성에 방문을 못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온라인으로 화상으로 이렇게 연 만들기에도 참여를 하고, 그리고 각종 연에 대해서 우리 전국민들이 함께 할 수 있어서 더 폭넓은 우리 세계의 하늘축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의성 세계 하늘축제의 장점 중 하나는 우리나라를 포함하여 세계 여러 나라의 연을 볼 수 있다는 점인데요. 세계 각국의 연축제는 어떤 모습일까요?
중국에 가면 웨이팡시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 청도에서 한 2시간 반 정도 강버스로 올라가는데, 여기는 세계 국제대회를 굉장히 크게 해요. 규모를. 올림픽 대회처럼 규모가 큽니다. 그럼 제일 큰 데가 중국 웨이팡대고, 그 다음이 프랑스 노르망디 그 대회거든요. 그래서 이 프랑스는 예를 들어 유럽 위주지만은 중국에는 세계 각국 사람들이 거의 모인다고 봐야 돼.
프랑스, 스페인, 이탈리아 어마어마하게 열립니다. 제가 다 알 수도 없는 데도 많고 큰 데도 많고, 프랑스에서는 제일 큰 데 노르망디 해변 이런 데 한 100여 개 정도 부르고, 우리나라도 이제 하나 생겼어요. 의성 20개국 옵니다. 이제 시작한 지 한 10년 됐지만 그래도 많이 발전을 해서 그 외국 친구들을 만나면 의성에 꼭 초청을 해달라고 그런 얘기도 많이 받고, 내가 이번에 가면 네가 초청을 하면 내가 좋은 연 많이 보여줄게, 그런 친구들도 많이 생겼어요. 이제는 교류를 많이 해서 그렇습니다.
외국의 연날리기 축제에 우리 축제 운영위원들이 해외에 직접 가서 의성의 특산품인 마늘연을 띄우거나 세계 선수들과 함께 경기를 진행하면서 의성 세계 하늘축제를 알리고 있습니다. 해외 선수들이 의성을 방문하면 그냥 연만 날리고 가는 것이 아니라 해외에서 있었던 경험을 바탕으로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기 때문에 의성 세계 하늘축제에 접목할 부분이 있으면 적극적으로 반영을 하죠. 예를 들어 스포츠 카이트나 육각연 챌린지 같은 경우는 의성에서는 새롭게 선보였지만 해외에서 도입한 부분이고, 우리 연축제는 그에 더 발전시켜서 그냥 음악에 맞춰 퍼포먼스만 선보이는 것이 아니라 풍선을 터뜨리는지 시간 제한 미션을 줘서 좀 더 다이나믹한 대회를 발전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과 비교하여 한국의 연날리기 전통은 유명하죠. 세계 연들은 터빈연이라던가 또 캐릭터 위주의 풍선 같은 입체연이지만 한국의 대표연은 아무래도 방패연이죠. 운영위원들이 방패연을 세계에서도 많이 날리고 있고 이 작지만 빠르고 역동적인 움직임이 이 외줄로 가능하기 때문에 해외 사람들이 아주 신기해합니다. 그리고 연날리기 명인분들 중에는 중국과 같은 큰 축제에서 심사위원으로도 활동을 하셔서 이 한국의 전통연을 많이 알리고 계십니다.
의성 세계 하늘축제의 장점 중 하나는 세계 여러 나라의 연을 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때까지 의성을 방문한 선수들 중에는 미국, 캐나다, 브라질, 아메리카 대륙, 영국, 독일, 이탈리아 등 유럽도 있고 카메룬, 케냐 같은 아프리카, 아시아는 거의 모든 국가의 선수들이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거의 30개국이 넘는 나라가 참여했죠.
전 세계의 연축제와 의성 세계하늘축제 등 국제 규모의 다양한 대회들을 통해 우리나라 방패연의 우수함을 알릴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지만 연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아직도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의성 국제연날리기 대회에서 그래도 잊지 않고 우리 그 전통연 싸움도 끼워주셔가지고 그 전통연 싸움을 하는 저로서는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매년 열리면 꼭 참석하고 있습니다. 의성도 그렇고 우리나라 전반적으로 연싸움을 하기 위해서는 이게 공간이 좁아요. 이게 의외로 굉장히 넓은 공간이 필요하거든요. 연싸움이라는 이 그 굉장한, 제가 생각할 때는 굉장한 이 문화를 사장시킬 수 없잖아요. 선조들이 몇백 년씩 해오신 그런 놀이고 전통 문화인데, 이거를 제 대해서 끊기기 참 어렵다. 그래서 좀 이어가려면 장소가 필요하거든요. 장소만 확보된다면 굉장히 많은 분들한테 이 기술을 제가 전해드릴 수가 있겠어요.
올림픽 추진위원회에서 연날리기 종목을 올림픽 종목에 넣자, 이렇게 해가지고 취지문을 제가 낭독을 하게 됩니다. 국제 심판으로서 제가 위임을 받아가 이제 취지문을 139 대표자 앞에서 이제 취지문을 발표합니다. 유일하게 하늘에서 할 수 있는 종목이 연날리기밖에 없는데 올림픽에 넣는 게 맞지 않느냐. 이렇게 해서 그게 채택이 베이징 축제조직위원회에서 그걸 추진을 하다가 왜 부딪히냐면, 자, 규정, 대규정, 그 다음에 연의 크기, 또 도구, 이런 게 서로 각 나라마다 틀리니까, 축구하면 공 하나의 룰이 있지만은 연하면 연 크기도 정해야 되고, 그러면 한국에선 방패연으로 하자, 유럽에서는 가오리 연으로 하자, 이렇게 연 규격 같은 거, 실, 그 다음에 얼레 도구, 이런 게 때문에 추진 협의하다가 결국 못했어요. 아마 언젠가는 되지 싶어요. 올림픽 종목에 연날리기 종목이 들어가지 않겠느냐.
저는 앞으로 더 바라는 건 조금 더 커졌으면 좋겠고, 의성시에서 없어지지 않고 계속 이어가서 웨이팡대회가 아마 올해 열리면 제가 제 기억하고 숫자는 잘 생각이 안 나지만 한 40m 되고, 그 다음에 인도 구지라주 아메다바드도 거기도 한 37, 8회 정도 되고, 파시구당도, 말레이시아 파시구당도 한 40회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 30년, 40년 됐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의성이 계속 10회 이제 통과를 했으니까 20회도 되고, 이제 아시아 제일 큰 연대처럼 30회도 넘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매년 축제를 하고 나서 반성을 많이 합니다. 포털의 블로그나 카페에서 하는 이야기들을 보고 많이 바꾸려고 노력하죠. 예를 들면 세계 각국의 연들이 중복되어 보이지 않게 캐릭터나 테마들을 바꾼다던가, 또 스포츠 카이트라고 해서 음악에 춤추는 퍼포먼스만 보여주기보다 미션을 성공하게 만드는 대회로 만들어서 이 관람객들이 지루하지 않게 볼거리들과 체험거리들을 많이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의성 세계하늘축제로 명칭을 바꿨지만 의성에서 세계연축제를 한다고 하면 갸우뚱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비록 의성이라는 아주 작은 도시에서 연을 가지고 시작하는 전국대회였지만 고 김유복 선생님과 자율방범대 대원들이 이어온 그 역사를 잊지 않고 대회의 명맥을 이어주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지금은 국제적인 축제로 바뀌었지만 해외 선수들을 포함해 국내 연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마음껏 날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고 있고, 전 국민이 한국 연의 전통성을 알고 의성에서 마음껏 뛰어놀면서 연을 날려보는 건강한 마음을 갖게 만들어주고 싶습니다.
그렇기에 앞으로 의성 하늘에 펼쳐질 세계가 어떤 모습일지 더욱 기대가 되는 이유입니다. 한계 없는 하늘에 가능성의 날개를 무한히 펼치며 날아갈 우리 전통 연의 미래를 응원합니다.